다음 날입니다. 부었어? 우리 둘 다 부었어? 장난감 부자야? 장난감 욕심쟁이야? 별별별 노래 틀어줄까요? 밥 다 먹어야지 틀어주지. 틀어주지. 아빠가 이제 밥 가져온대. <laughs> 밥 먹고 듣는 거지, 노래는. 밥 먹자. 우리는 빈원더스로 갑니다. 짜잔. 와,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어제만 해도 막 천둥번개 난리였는데. 우와. 와, 안녕. <laughs> 우와, 크다. 아, 무서워.
관심이 없어. 김로건. <laughs> 비를 이렇게 쫄딱 맞았어요. 비가 진짜 많이 와요. 어, 김로건 우비도 안 갖고 왔는데. 우리 가서 졸리니까 밥도 먹고 왔지? 가서 포에포에 낸내하자.
어,
다시 빈 원더스에 도착했습니다. 김로건이 낮잠을 네 시 반까지 자버려가지고, 근데 워터파크가 여섯 시까지밖에 안 해서 그 한 사십오 분밖에 못 놀 것 같아요. 잠깐이라도 워터파크 구경하려고. 우와, 앞에 분수야! 분수, 분수! 뭔가 아침과는 또 다른 모습? 올라가, 올라가, 할 수 있어. 올라가, 올라가. 내려와. 아니, 미끄럼틀 타.
저기 올라갔잖아. 한 명 도망갔어.
아, 진짜 무서워서?
진짜 무서워.
<laughs>
왜, 왜 그래? 아, 뭐.
겁쟁이야.
아니, 물 떨어지는 것도 그렇게 무서웠어.
너무 자극적이지, 로건이한텐.
<laughs> 갑자기 형을 따라해. <laughs> 안녕해. <laughs> 빠빠이. <laughs> 응? 안녕하세요. 아, thank you. 아, I know. Xin cảm ơn. 누나들한테 인사해. 누나 어딨어? 누나, 누나 어딨지, 로건아? 누나? 오! 이야, 멋있다.
와우.
오늘 사파리 가는 날인데 비가 많이 와요. 오늘의 아침은 이렇게 먹습니다. 카레도 있고 김도 있으니까 햇반을 드리면 이렇게 데워주세요. 세 개를 데웠습니다. 와, 공밥이야.
기빠 기, 기.
김밥. 아, 신난다. 사파리 간다. 어?
너 사이공 아니야?
맞아, 버스 타, 탔어. 버스 탔지, 우리. 갑니다, 사파리. 사파리에 들어갑니다. 이야, 사파리다.
어, 이거 봐.
오! 뭐야, 엄청 크다.
Hai đội, khán đài ở giữa vị trí số hai trở về khán đài số một, chúng ta sẽ cùng cổ vũ dành cho Cherry. Và những khách còn lại chúng ta sẽ cùng cổ vũ dành cho Rio. Và nhiệm vụ các vận động viên là gì vậy? Một tràng vỗ tay lớn để cho ta biết Cherry cùng với Rio.
Rất đáng yêu và thông minh đúng không ạ?
<laughs> 안 무서운가? 어머나, 어머나. 쟤 만지네. <laughs> 만지고 싶었어. <laughs> 염소, 어, 염소. 둘이 싸워. 야, 너 그렇게 뽑으면 어떡해. 얘 털을 뽑아.
Antelope.
음,
Dạ, bạn này có con sừng có hơi dài tới một mét hai.
안녕. 우와, 크다. 와, 진짜 커. 진짜 크다, 로건아. 코가 크다. 그치? 대나무?
대나무를 더 좋아해.
배가 안 고픈가? 어, 대나무는 먹어. 대나무 먹어. 조심해. 으, 으, 어때? 잘 먹는다. 와, 잘. <laughs>
바나나.
바나나 줄까? 우와, 바나나도 먹어.
Và có thể nhịn đói từ bốn tới năm ngày. Khi chơi thì bạn nhớ rồi, xuống bên tay phải nha. Đầu.
곰이다, 곰. 곰, 곰, 곰.
Con bé có tên là Vịt Xanh và ban đầu.
코뿔소다.
Con bé có tên là
지내자, 새끼손가락, 꼬리 걸고. 조개. 엄마 닦아주세요. 로건이도 닦아, 닦아. 어, 로건이도 닦아, 닦아. 로건이도 닦아, 닦아. 엄마는? 엄마는? 엄마도 닦아, 닦아. 로건이도 닦고. 어, 엄마도 닦아, 닦아. Hello 해야지. 어, hello, hello. 어.
그만해. Hi도 해야지. Hello hi. 마지막 우리 빌라 앞에서 오늘은 집에 가는 날이라서 일단 아침을 먹고 어, 여기 근처에 있는 병원 가서 코로나 검사 해야 돼요. 이거 타나 봐. 타, 타, 타. 옳지. 툭툭이 타는 거 너무 좋아해요. 마지막 날 조식입니다. 네. 사 일 내내 여기서 아침, 점심, 저녁을 먹었어요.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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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지겨워졌어요. <laughs> 아, 장난 아니다. 와. 밥은 이제 그 여기서 그만 먹어야 돼. 점심, 점심까지는 여기서 먹어야 돼. <laughs> 아, 예뻐라. 아, 예뻐.